네, 안녕하세요. 예, 포레이커입니다. 네, 여기는 인천공항 탑승동인데요. 아, 영상을 한 두 달 만에 예, 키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지금 중국 칭다오를 가려고 예, 길을 나섰습니다. 뭐 칭다오는 음, 놀러 가는 건 아니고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 일단 출장을 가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면 칭다오에 있는 주변 관광지들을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Of the ceremony of the gatekeepers. For the next program, the celebratory performances will begin soon. The program consists of the Joseon Dynasty's dance performance by dancers, flying dance, song screen, and others.
탑승동에서 전통 공연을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前往机场那边请。您好，欢迎登机。这边是三十七排了啊，找到座位的话，咱们可以先往后走了。
네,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좌석에 앉았고요. 아, 동방항공 정말 오랜만에 타보는데 <laughs> 동방항공은 동방항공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 어쨌든 아, 서울에서 칭다오는 한 시간 반 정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예, 이륙하고 아마 곧 예, 착륙할 겁니다. 칭다오가 공항이 바뀌어서 전에 류팅 공항이었는데 지금 교주의 공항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예, 한번 가봐야죠.
기내식은 자리에 앉기 전에 이미 있었습니다. 옆자리에 중국 승객은 이륙하기 전에 드셨고 뭐 맛은 전혀 간이 안 된 파스타였습니다. 동방항공의 기내식이 바뀌나요? 전보단 덜 중국스럽네요. 약간 연착하고 무사히 착륙했습니다.
칭다오 공항이 바뀐다고 예, 사 년 전인가 얘기는 들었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빨리 바뀔 줄은 몰랐네요. 이미그레이션을 나왔습니다. 지문 검사도 하고 COVID 검사하는 거 내용에 대해서 아직 묻고 있어서 예, 그거를 적느라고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예, 심카드를 발급을 받으려고 그러는데요. 차이나 유니콤 중국 이통인가 련통인가 이게 련통인가? 어, 그렇게 할 텐데 지금은 짧게는 없고 다 한 달짜리랍니다. 한 달에 이백 원.
이백 원이면 예, 한 사만 원 각 삼만 육천 원 정도 되네요. 팔 일밖에 안 있을 건데. 에휴, 전화번호가 있어야 배달도 하고 택시도 부르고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공항의 거래처에서 마중을 나오고 차 안에서 코로나 이후의 근황 이야기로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거기 세탁기가 있네. 하루에 이만 원짜리, 예, 중국 숙소입니다. 아파트를 개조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원래 상가였는데, 예, 호텔입니다. 뷰는 네. <laughs> 아파트 상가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깨끗하고 쓸만하네요. 이 정도면 뭐 이만 팔천 원인가 그 정도 준 것 같은데. 중국은 겨울에 난방이 없으니까 온수를, 예, 전기 온수기 꼭 저게 중국에는 있죠. 자, 일단 좀 정리 좀 하고. 뭐지? 아, 좋은 용품이네.
샹터웬이란 수제 만두 전문점입니다. 물론 중국의 대형 음식점들은 메뉴가 수백 가지 있습니다.
자기가 먹고 싶은 거를 요, 요 칩을, 요 칩을 들고 바구니에 담아서 주방에 전해주면 그대로 요리를 해줍니다.
주문은 음식 재료나 만들어진 샘플로 선택을 합니다. 물론 조리법도 따로 주문을 하면 됩니다. 삶거나 튀겨달라면. 일반적인 따주디엔이라고 불리는 대형 음식점들은 입구에 식재료를 진열하고 선택하여 즉석 조리를 해줍니다. 꽤 신선한 재료로 만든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보통 대기를 하게 되면 앞에 이런 스낵 종류들은 다 무료입니다. 음료수하고 스낵은 기다리면서 그냥 먹으면 됩니다. 하이디라오가 이거를 퍼뜨려 갖고 중국에서 좀 큰 식당들은 웬만하면 다 이런 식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식재료를 고르면, 예, 바로 이 앞에서 조리를 하는 거 있고 주방에서 조리하는 것도 있습니다. 의외로 이렇게 오픈 주방이라 굉장히 깨끗하게, 예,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 이 집은 만두가 되게 유명한 집이라 만두는 전부 오픈된 주방에서 만들어서, 예. 수이자오 물만두입니다. 물만두.
만두도 각기 이렇게 다 이 칩을 골라갖고 카운터에다 전달해주면 거기서 조리를 해서 자리로 갖다 줍니다.
거래처 직원들은 음료와 차를 오더를 하고 저는 물만두를 먼저 맛봅니다. 저는 산동성의 물만두 스타일의 이 만두를 아주 좋아합니다. 아, 사 년 만에 맛보니 감격이네요. 피가 약간 두툼하지만 먹어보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청도 오면 꼭 먹어야죠. 빨라 바지락 볶음입니다.
발라.
해산물 찜입니다.
아침 일곱 시. 예, 여기는 예, 청양취에 있는 스즈공원 세기공원입니다. 아침 일곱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어, 이 청양취에 어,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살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예, 많이 거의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뭐 영향은 여러 가지 있죠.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고 경기적인 문제도 있고 한국과 중국 간의 관계적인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직도 한국 음식점들은 꽤 있는 편입니다.
응, 等一下。
중국은 알리페이나 위챗페이가 없으면 절대 생활이 안 됩니다.
OK 了。嗯，再见。
모바일페이가 생활 전체에 녹아버렸습니다. 버스 요금이 일 위안에서 이 위안으로 올랐네요.
开关门时，请您注意安全。We are arriving at 南团路。
버스를 타고 짜자웬이라는 쇼핑몰로 갑니다. 짜자웬은 청양취에서 가장 번화한 거리에 있습니다.
이곳을 온 이유는 이 부근에 아주 큰 야시장 거리가 있습니다. 몇 명의 공안의 단속을 피해 노점 음식을 팔던 거리가
오, 그럼.
이제는 청양구의 관광 명소가 되었다고 하네요.
<laughs> 닭발입니다. 닭발, 닭발 조림들. 네, 이게 취두부인데요. 취두부를 튀긴 겁니다. 제가 취두부 마. 어, 이것도 두부 종류입니다. 근데 곰팡이가, 하얀 곰팡이 핀 두부입니다. 음, 이거는 어묵 비슷하게, 예, 완자로 만든 거네요. 냉면을, 냉면을 갖다가 이제 구워주는, 예, 요새 유행하는 거고, 이건 닭 가슴살입니다. 예, 내장, 내장으로 된 탕입니다. 이거 먹을 줄 알면 이거 참 맛있는 음식입니다. 냄새가 쿰쿰한 냄새가 나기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도 되게 많은데, 어, 이거 문어 구워주는 거는 먹을만 하겠네요. 여기는 원래 조그맣게 야시장이 있었는데 짜자웬 뒤에 지금은 아예 그냥 저녁 때 이렇게 엄청나게 늘어서 있네요.
来臭豆腐啊！
<laughs> 취두부를 튀겨놓으면 양념을 좀 해갖고 먹으면 그래도 냄새도 안 나고 맛있습니다. 독특한 맛이 있어요. 이거는 중국에서 한동안 한참 유행했었는데 여름에는 없어서 못 먹고 갑자기 확 사라졌죠. 그 방송국에서 저, 저 가재를 만드는, 그러니까 저 가재가 서식하는 환경에 대해서 보도한 다음에 사람들이 안 먹게 됐습니다. <laughs> 엄청난 데서 만들어가지고.
아, 이게 그 오리알이 어느 정도 이제 숙성이 된, 예, 그걸 갖다가 삭혀가지고 또 기름에 튀겨주는 건가 봅니다. 한국 사람 못 먹죠, 저거. 음. 마라롱샤. 여기 청도가 그래도 바닷가에 있어서 어, 요런, 예, 해산물, 예, 야시장이 굉장히 해산물 요리가 많습니다. 이건 그 전에 안 팔았었는데 요새 유행하는 것 같아요. 오리 삭힌 거는.
锅肉了，鸡腿、鸡翅、鸡脖。
우와, <laughs> 맛있어 보이는데. 감자, 음, 두부하고. 절 야시장에 빠지지 않는, 오, 살아있네. 예. 이 벌레는 예전에 여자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영양가가 많다는 거니까. 이건 샹하이 생전이에요. 이것도 취두부입니다. 취두부를 저렇게 튀깁니다.
下雨没摆摊。
한국 사람들은 취두부 냄새가 많이 난다 그러는데 사실 한국 사람들이 맡는 건 냄새는 취두부 냄새가 아니고요. 다른 양념 냄새입니다. 취두부 자체는 그렇게 바깥으로 냄새가 나질 않아요. 다들 그게 취두부 냄새라고 오해하는데 취두부 냄새가 아닙니다. 사실 이 내장 냄새가 취두부 냄새죠. 이거를 끓이기 때문에 이 냄새를 취두부 냄새로 오해하는 겁니다. 내장 냄새가 아주 시큼한 냄새가 나거든요. 这个什么名？这个名是什么？
无肚肥肠。
啊，无肚肥肠。
对。
啊。
无肚肥肠。
多少钱？
二十。
二十。
嗯，来一个。
음, 나 이거. 음식이 나왔습니다. 위에 쌍차가 있고요. 마늘 다진 게 좀 들어있고 거의 대부분 내장입니다. 야, 이건 내장은 예, 어지간한 사람은 못 먹겠습니다.
야생의 냄새가 확 올라오네요.
간이 잘 맞아서 맛은 있는데 내장의 맛이 진짜 뭐라 그럴까, 완전 내추럴한 자연적인 맛입니다. 이건 두부네요. 말린 두부. 그래도 간이 좀 맞으니까 먹을만 하네요. 이건 머리고기 같습니다.
네, 머릿고기네요. 안 먹어본 맛을 먹으려고 야시장에서 냄새가 제일 심한 거를 먹어봤는데요. 네. 아, 물론 저 거위알은 못 먹겠습니다. <laughs> 국물까지 마셔봤는데, 네, 적당하게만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이게 거위 머리입니다. 거위 머리. 거위 목하고. 저 거위 머리하고 거위 목도 되게 좋아해요, 중국 사람들. 케이에프씨 컨더지입니다. 아, 중국 케이에프씨는 진짜 밥도 팝니다. 아침에는 죽도 팔고, 어, 볶음밥 같은 메뉴도 있고요. 중국 사람들한테 되게 사랑받는, 예, 프랜차이즈입니다. 어, 굉장히 중국화가 잘 되어 있는 프랜차이즈예요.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또 다른 중국 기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